안녕하세요, 더기네입니다. 이번에 신라쿵푸라고 양꼬치 마라탕 유명한 곳이라고 하는데 여기 생긴 지 얼마 됐어?
모르지 나.
어, 요 앞에 뭐야 도대체?
이거는 찍지 마, 오빠.
일단 이런 거 많, 많습니다. 일단 한번 가보시죠. 일단 가격표가 요렇게 향나새우 만 팔천 원, 롱샤이와 이만 팔천 원, 양꼬치 만 삼천 원, 뭐 밑에 삼만 육천 원, 마파두부 뭐 만 이천 원, 고급 양갈비 삼만 원. 아, 양꼬치가 엄청 많이 판매되는가 봐.
손님이 엄청 손님 많네.
음, 어, 손님 엄청 많네. 막 계속 들어오네. 일단 셀프 코너가 마라향고, 마라탕 만드는 방법, 셀프 코너에서 바구니 집어넣고 드시고 싶은 만큼 바구니 담고 저울리 올리고 고기 몇 개 선택하시고 결제하시면 됩니다.
어떻게, 어떻게 시켜야 돼?
양꼬치가 양념 안 되는 거랑 양념 된 거랑 두 개가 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반반 시켰습니다. 반반. 기본으로 들어오네요. 이게 우와, 이건 뭐야 다.
엄청 많이 준다.
통도 다 신기하네. 이런 것도 주고.
와, 이거 원래 이렇게 많이 안 주잖아, 처음에.
어, 엄청 많이 주네.
아, 처음부터 그냥 막 터져. 리필.
어, 요렇게 딱 줍니다. 이게 향신료 이렇게 뿌려 같이 먹는 거 아니야?
아, 계란.
어, 나왔습니다.
아, 아니, 아니. 몇 그램, 몇 그램이지?
어, 이렇게 나오네요. 와, 이게 그냥이고 이거는 양념이고.
이게 몇 그램이야? 백 그램인가?
몰라?
이게 이 인분인가?
모르겠다. 일단 주인장이 주인장이 중국분이라 가지고 대화가 소통이 잘 안 되네.
이거 다.
진짜 중국 사람이네.
여자분은 말을 그래도 할 줄 알아.
어, 이거 중국, 진짜 중국 사람입니다.
응.
와, 일단 일단 어, 맛있게 생겼다.
맛있단다. 근데 맛있게 생겼다, 근데.
생생하게 보이네. 올렸습니다. 요렇게 해가지고 딱 굽, 굽죠. 이야, 양고기는 또 특유의 냄새가 좀 있잖아. 맛있는 냄새. 이렇게 딱 돼 있거든요. 요렇게 일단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는 일단 양꼬치 전문점처럼 뭐 소스가 엄청 종류가 많은 건 아니에요. 요거만 주는 것 같아요.
저것도 봐봐, 오빠. 딴 데보다 이게 훨씬 많지.
어, 여기는 야채가 많네. 마라탕 먹으려고 하면 야채 종류가 많네. 이렇게 딱. 오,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봤거든요. 이게 이 인분이랍니다. 양이. 양이 이 인분. 일 인분에 만 삼천 원이거든요. 만 삼천 원인데 저희가 두 명이니까 이 인분.
손님 많구나.
그래서 가격이 이만 육천 원이면 괜찮다.
안주로 되게 괜찮지?
어, 이 정도 먹고 맥주 한, 한 개당 육천 원이거든. 뭐 하열비 맥주가 육천 원 적혀 있더라고. 한 두세 병, 네 병 까봐도 오만 안 나와. 괜찮네.
이게 가격표거든요. 항라새우 만 팔천 원, 룽싸이월 이만 팔천 원, 뭐 양꼬치 만 삼천 원, 뭐 등등등 마파두부. 여기는 꼬지도 먹고 마라탕도 먹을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. 일단은 이렇게 딱,
육즙이 약간 내리는데 딱딱하면 엄청 안 내려가잖아.
음, 야, 이거 완전 냉장, 냉장이다, 백 퍼센트.
탱글탱글해. 이 성 젓가락 젓가락으로 다 있는 느낌이 달라.
음. 이거 냉장이 먹을 수가 있나, 근데? 아, 맛있네.
맛있다는데? 맛있지?
음.
응.
와, 맛있다.
와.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다.
음.
엄청 부드럽네.
엄청 부드럽네. 어, 맞아. 어, 좀, 좀 떼면 돼.
이거 잘 떼진다.
음.
내가 잘 못 떼잖아, 이거.
어, 저, 잘 못 떼지, 원래는.
근데 엄청 부드러워.
와, 쏙쏙 빠지네.
응. 이게 고기가 좋으니까.
음. 이렇게 해가지고. 이게 맛있잖아. 이게 이름 뭐지?
쓰란 아니야, 쓰란?
음. 아, 맛있네.
부드러워.
음. 오랜만에 먹는다, 맞다, 이거.
응.
일단 쿵푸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일단 양꼬치가 일단 영덕에서는 여기가 유일하게 있다고 하네요. 그리고 예전에는 뭐 마라탕을 하셨는데 이제 이렇게 가-, 계기판에 바꾸고 신라쿵푸로 바꿨다고 하셨습니다. 또 이-, 거의 이만 육천 원 나왔거든요, 이 인분에. 가격도 저렴하고 오만 원대 술안주 같이 술 먹을 수 있게끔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. 일단 잘 먹었습니다.